또 자주 남겨드리거든요.
좋아요.
저희와 소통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와 또 소통도 가능하니까 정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 한국국제낚시박람회에서 봤는데 너무 예쁘세요. 이런 댓글 너무 좋아요.
좋아요, 너무 좋아요.
좋아요. 네.
제 이름 못 맞추셔서 미안하신 분들 꼭 댓글로, 네, 그럼 제가 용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 한국 다이와 채널 낚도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낚도녀.
<laughs> 네, 그럼 여러분들께서 가장 기다리셨던 순간입니다. 저희가 드디어 추첨을 하도록 할 텐데요. 자, 이것을 가져오시고 저희가 시작은 미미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웜으로 시작을 할 텐데요.
이 웜도 엄청 비싸잖아요.
웜이 사실 하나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두 개씩 들어있어요. 이거 하나당 가격대가 꽤 나가거든요. 저희가 이게 두 팩을 챙겨드리면 거의 한 2만 원 돈, 3만 원 돈 되는 느낌이니까 꼭 기억을 하시고요. 자, 누구부터 뽑을? 피디님 한번 뽑아주시죠. 자, 다들 안 걸리길 바라고 있어요. 왜냐면 뒤에 좋은 것들이 있거든요. 자, 144번, 144번, 144번. 없으면 넘어갑니다. 계세요? 크게 외쳐주시면 돼요. 여기 있습니다. 어복 많이 받으세요. 자, 계속해서 빠르게 뽑아주세요. 이게 굉장히 많거든요. 외쳐주세요.
14번.
14번! 14번!
계신가요?
14번?
14번 없으신가요?
없으면 넘어갑니다. 네.
45번.
45번, 4자 좋아하시네요. 45번, 45번. 오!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저희 구독 꼭 해주세요.
구독, 댓글 부탁드립니다. 자, 갑니다.
13번,
13번, 13번, 13번. 안 계시죠? 넘어갑니다.
51번.
51번, 51번, 51번. 경매처럼 세 번 외치고 넘어갑니다.
51번!
안녕. 귀여워.